이번 영상은 제가 주짓수 하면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주짓수 도복을 조금 추천을 드려보려고 해요. 체육관에서 처음 등록했을 때 받은 도복 외에 제가 구매한 도복은 한 3벌 정도 되는데요. 제일 처음에 구매했던 게 프라이밋에서 구매한 검정색 도복인데요. 그 도복은 제가 그냥 처음에 파란 색깔 도복을 입었었는데 다른 색 도복을 사보고 싶은데 뭔가 검정색이 제일 간지나는 것 같고 <laughs> 근데 그 와중에 조금 디자인이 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샀던 도복이었거든요. 프라이밋께 이제 뒤에 뒤태에 꽃 패치가 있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귀여운 것 때문에 샀었는데 이제 벌써 산지 거의 2년이 다 돼가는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되게 잘 입고 다니고 있고 수축되는 것도 그렇게 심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주짓수 도복은 빨수록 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A0 사이즈를 입는데 약간 A0가 처음에 입었을 때는 조금 널널하고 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빨다 보면은 점점 제 몸에 맞게 줄어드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산 도복은 바이탈에서 컬러 도복을 구매했는데요. 이제 또 이것도 예쁜 도복을 사고 싶어서 제가 승급한 기념으로 컬러 도복을 구매를 했었는데 그냥 핑크색은 조금 유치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개인적으로. 근데 연핑크색은 뭔가 좀 약간 좀 덜 유치해 보이는 느낌? 어쨌든 그냥 색깔이 예뻐서 샀어요. 근데 바이탈 것도 약간 제 느낌에는 가성비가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다른 파스텔톤의 컬러, 파스텔톤 도복들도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뭔가 색다른 색의 도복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브랜드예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제일 최근에 산 도복은 또 프라이밋 제품인데 이제 그거는 흰색 배경에 도복 이름부터 플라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꽃 패치가 여기 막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리고 좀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거는 진짜 디자인만 보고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 A0 말고 A0F라고 조금 더 A0F라고 조금 더 작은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일 작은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156cm인 제 키 기준으로 아주 기장감이 맞춤복 마냥 딱 맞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좀 체구가 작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제 도복 안에 입는 것도 엄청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간간히 답변은 해드렸었는데, 저는 도복 안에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처럼 기능성 운동복 티를 자주 입거나 아니면은 제가 답답한 걸 엄청 싫어해가지고 브라탑만 입을 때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젝시믹스 브라탑이나 안다르, 그리고 나이키, 아디다스, 그냥 거의 스포츠 브랜드들 브라탑을 되게 많이 입어요. 티셔츠 같은 경우는 긴팔보다는 이런 좀 붙는 반팔 같은 거를 선호하는 편이고, 이런 티도 HDEX 것도 진짜 괜찮았고, 안다르나 젝시믹스 거였나? 젝시믹스 것도 되게 이렇게 소매 짧고 조금 긴 반팔티 있거든요. 여성용. 그것도 되게 괜찮아서 그런 좀 얇은 기인성 티를 많이 입어주는 편이고요. 밑에는 그냥 긴 레깅스를 많이 입는데 레깅스도 젝시믹스나 안다르 거를 많이 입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주짓수 하면서 가지고 다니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테이핑 해야 되니까 테이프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물병 같은 것도 가지고 다니는데, 이제 저는 직장인이라서 운동 끝나고 바로 일 끝나고 바로 운동을 갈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녁을 못 먹으면 힘이 안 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그럴 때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 담아서 마시려고 텀블러 같은 것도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에너지 드링크, 유어블랭크 같은 에너지 드링크나 아니면은 편의점에 파는 그런 물 타서 먹을 수 있는 뭐라 하죠? 그 오곡 라떼는 아닌데 약간 그런 오트밀? 그런 거 그런 거 그러니까 금방 소화가 빠른 것들 위주로 약간 마실 수 있는 거를 먹는 편이어서 그런 물병 같은 것도 챙겨주는 편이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뒤에 저희 도장 사람들한테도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도복을 몇 벌이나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5벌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5벌 정도 가지고 계시군요. 그럼 혹시 가지고 있는 도복 중에 제일 좋다고 느끼는 도복 브랜드가 있다면 어디 거예요?
저는 킹즈 도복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킹즈 도복이요.
네.
이유는요?
이유는 일단 활동하기에 되게 가볍고, 그리고 색상도 부담스럽지 않게 잘 이쁘게 나오는 편이라서 주짓수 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도복 안에 이너는 보통 뭘 많이 입으시나요?
보통 기능성 웨어를 많이 입는데, 브랜드명도 말해도 되나요?
네. 네네.
브랜드명은 보통 저는 스컬피그나 뮬라웨어를 좀 많이 입는 편입니다.
스컬피그?
네.
스컬피그나 뮬라웨어요?
네.
그러면 둘 다 그냥 반팔티로 된 거?
네, 보통 반팔로 입는데 긴팔이나 이렇게 목으로 오는 거는 좀 답답한 스타일이라서 좀 저는 이렇게 활동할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반팔이 제일 편하죠.
그래서 반팔에 긴 레깅스로 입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주짓수 다닐 때 꼭 챙기는 준비물 같은 게 있을까요?
지금은 제가 다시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많이 안 들고 다니긴 했는데, 예전에는 이런 띠라고 하죠.
테이핑?
네, 테이핑을 좀 많이 들고 다녔어요.
네.
왜냐면 주짓수가 관절기다 보니까 손가락이 꺾이거나 손목, 발목 이런 게 좀 많이 꺾여서 부상을 한번 당하면 오래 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방지를 하기 위해 이렇게.
그렇군요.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세가 아주 건방져요.
<laughs>
<laughs>
뭔데?
혹시 도복 몇 벌 가지고 계세요?
저 5벌 정도.
5벌이나 있으세요?
예, 예.
그러면 지금 입으신 도복은 어디 거죠?
야와라 겁니다.
어디요?
야와라.
야와라?
야, 와라. 야, 와라.
야와라. <laughs> 가격대가 혹시 어느 정도인가요?
<laughs> 네. 요거 한 7만 원대.
7만 원?
예.
엄청 저렴하네?
6만 9천 원인가 6만 5천 원인가.
79,000원?
노래 한 그 언저리에 한 6만 원, 8만 원.
아, 그럼 제일 아끼는 도복은 어떤 거예요?
예. 요거 제 싸면서도 가성비가 좋거든요.
싼 도복이라서 아낍니까?
야, 와라. 야, 와라. <laughs> 가볍네요.
좀 가벼운 편인가?
이렇게 찍어봐요.
그럼 제일 비싼 도복은 얼마예요?
네, 저 받은 거?
받은 거 얼마 정도?
네, 도장에서 받은 거. 한 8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
아, 거의 저렴하게 구매하셨네.
저는 원래 옷도 보세 좋아해가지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혹시 가지고 있는 도복이 몇 벌 정도 되시나요?
한 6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개?
네.
아, 지금 입고 계신 도복은 어디 거예요?
이거 킹즈 거예요.
킹즈 거예요?
이게 이름이 발레 뭐였는데? 이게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발레?
아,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 발란티스코인가?
아,
네.
가격대는 혹시 어느 정도 돼요?
20만 원 중반 정도 하는 것 같아요.
20만 원 중반? 그럼 가지고 있는 도복 중에 제일 아끼는 건 뭐예요?
네, 킹즈 도복이 진짜 편해요, 생각보다. 한번 입어보시면은 가볍고 특히 바지가 편한 것 같아요.
네. 바지가?
네, 그래서 이게 한 두세 벌 정도 있었어요.
아, 킹즈 거만 두세 벌이나?
네.
아, 가벼운 편인가요?
이거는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제일 아끼는 게 그거?
네, 요게 아낀다기보다는 편해서 자주 입는다? 네.
아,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짜잔. 테이프 통이에요. 설명을 좀 해주시죠.
자막 넣으시면 안 되나요?
아니에요. 설명해주세요.
아, 네. 여기서 이 사선으로 내려간 다음에 손에서 쭉 감고 여기서 사선 내려갈 때 손가락 한번 굽히셔야지 좀 더 타이트하게 먹힙니다.
네, 사선으로 내려가고. 주변이 너무 시끄럽네요.
네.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누나 근데 좋은데요?
괜찮지?
이거 짱짱해요 뭔가. 오, 진짜 잘 뜯긴다. 이거 너무 좋은데?
맞아, 나 잘 뜯겨서 좋았어.